며칠 전 카카오게임즈가 서비스하는 오딘 발할라 라이징의 운영에 대해 제가 비판을 하는 영상을 제작했었는데요. 그 영상 어디에도 리니지에 대해 언급하지 않았는데 몇몇 분들이 리니지 앞잡이니 알바이니 이상한 소리를 하시더군요. 또 리니지와 마찬가지로 엄청난 사행성으로 뒤범벅이 된 비엠을 내놨음에도 리니지보다는 혜자스럽다면서 이 게임을 찬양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저는 이런 현상을 보고 어쩌면 이런 도박 같은 K게임이 나오는 이유는 바로 유저들이 만들어 놓은 현상이 아닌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더 심한 말도 하고 싶지만 오늘 주제는 이게 아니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또 그분들 몰려올라. 아무튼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오딘과 항상 비교가 되었었던 리니지 투엠과 자세한 비교 분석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극히 주관적인 입장으로 비교를 해봤고 누가 더 나은 게임인지 가리는 것이 아닌 단순히 경쟁 게임을 재미로 비교한 것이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우선 배경화면을 먼저 살펴보자면 린투엠의 대표 마을인 기란성은 중세 유럽 분위기가 묻어나 있는 세련된 건물 디자인과 성의 크기나 개방감이 있는 광장까지 굉장히 판타지스러움과 동시에 웅장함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크기에 비해 조금 썰렁한 느낌도 드는데요. 반면 오딘의 마나하임 성을 보면 나무 판자로 이루어진 성의 모습과 흙바닥으로 이루어진 길은 린투엠과는 전혀 다른 분위기를 선보이고 있는데요. 바이킹 시대가 떠오르는 북유럽 느낌을 전달하고 있으며 많은 엔피씨들을 배치하여 굉장히 생동감이 있는 마을을 표현한 것이 특징입니다. 성의 모습은 개인적으로 크기부터 웅장함이 느껴지는 린투엠이 더 나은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마을을 벗어나면 얘기가 달라지는데요. 오딘은 지평선이 보이는 자연 배경이 굉장한 개방감을 주고 있으며 흔들리는 풀숲이나 흩날리는 나뭇잎 등 살아 숨쉬는 자연 배경이 굉장히 사실적이고 디테일한 표현을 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반면 린투엠의 자연 배경은 주로 산이나 언덕으로 둘러싸여 있어 오딘에 비해 개방감이 줄었으며 풀이나 나뭇잎이 멈춰있는 부분은 다소 정체된 느낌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여기 해안가도 마찬가지인데요. 린투엠의 물 표현은 병풍 수준에 가까우며 이렇게 물속에는 들어가지 못하게 막아놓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반면 오딘은 물이 넘실대는 표현이나 플레이어의 발길에 물보라가 쳐지기도 하고 수영까지 가능한 디테일한 표현이 돋보였습니다. 또 설원 지역의 경우 린투엠은 발자국이 남지 않지만 오딘은 플레이어의 방향에 따라 발자국이 남는 디테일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확실히 배경 그래픽만 봤을 때는 오딘이 훨씬 뛰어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순간이동 연출이 돋보였는데요. 리니지 투엠은 불빛과 함께 순간이동을 하지만 오딘은 날타를 타고 하늘로 솟구치는 연출이 굉장히 멋스럽게 표현을 했습니다. 또 리니지 투엠의 몬스터들은 주로 인간형 몬스터가 많았고 대체로 몬스터의 크기나 생김새를 실제와 비슷한 모습으로 구현을 했습니다. 몹들의 재탕이 꽤 많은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반면 오딘의 몹 디자인은 북유럽 신화 세계관이라는 테마답게 다양한 디자인의 몬스터가 존재하며 크기부터 생김새까지 확실히 린투엠보다 개성을 살린 디자인이 돋보였습니다.
몹들의 재탕도 거의 없더군요. 캐릭터 디자인을 보면 린투엠은 다양한 종족을 필두로 크기부터 생김새까지 개성 있는 캐릭터 디자인을 선보이고 있으며 특히 여성 유저들도 좋아할 만한 귀엽거나 여성스러운 캐릭터가 많았습니다. 또 전설 변신부터는 이펙트 효과가 더해져 확실히 영웅과 전설의 차별성을 두고 있으며 최종 등급인 신화 캐릭터는 화려한 이펙트로 인해 확실히 존재감이 돋보이기도 합니다. 캐릭터가 굉장히 판타지성이 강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반면 오딘의 캐릭터 디자인은 판타지성보다는 사실적인 표현이 특징입니다. 앞서 린투엠이 다양한 인종이 등장했다면 오딘은 내가 선택한 캐릭터의 외형만 변경이 가능하기에 캐릭터의 다양성에서는 다소 뒤떨어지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런 제한적인 시스템 속에서도 캐릭터들의 디자인이 굉장히 뛰어났는데요. 확실히 김범 아트 디렉터가 참여를 해서 그런지 각기 다른 개성을 살린 아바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전설과 영웅의 디자인적인 갭 차이는 느껴지지 않았고 최고 등급인 신화 캐릭터는 이펙트 효과가 조금 촌스럽게 느껴졌습니다. 개인적으로 캐릭터 디자인만 놓고 봤을 때는 화려하고 판타지성을 강조한 린투엠이 조금 더 나은 모습이었습니다. 종합적인 그래픽 점수는 개인적으로 북유럽 신화 세계관을 잘 표현한 오딘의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이번엔 전투를 한번 살펴볼까요? 오딘의 어쌔신 전투를 보면 화려한 스킬과 스타일리시한 액션을 선보이며 굉장히 스피드한 전투를 느낄 수 있는데요. 거기에 화면 흔들림과 색의 반전 효과를 통해 전투에서 시각적인 재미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다만 몬스터의 피격 모션이 굉장히 아쉬웠는데요. 특히 몹이 미끄러지면서 다가오는 모션은 굉장히 부자연스러웠으며 내가 피격당하는 모션 또한 상당히 이질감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거기에 타격 사운드 또한 별로였는데요. 이야, 이건 뭔 철봉 휘두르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하면 단검에서 저런 소리가 나는 거죠? 또 기술 시전 중에는 무빙이 불가능하며 수동 조작감이 구리고 특히 보고 피했음에도 데미지가 들어오는 적들의 hitbox는 전투에 있어 굉장히 마이너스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린투엠을 살펴보자면 제가 현재 오딘의 클래스가 어쌔신이기에 리니지 투엠에서 가장 비슷한 단검을 들고 비교를 해봤습니다. 린투엠은 평타 위주의 전투 모습이 화려함보다는 현실적인 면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제가 물론 단검은 영웅 스킬을 배우지 못했지만 어차피 오딘도 상위 스킬을 배우지 못했기에 어느정도 공평한 비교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투의 시각적인 재미는 덜하지만 확실히 찰진 타격 사운드와 함께 오딘보다는 묵직한 전투를 느낄 수 있는데요. 몹들의 피격 모션은 오딘보다 훨씬 자연스러웠으며 플레이어의 피격 모션 역시 훨씬 자연스러운 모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캐릭터 및 몬스터들에게 충돌 시스템을 선보이고 있기에 훨씬 더 사실적인 느낌을 전달하고 있는데요. 이렇기에 전투만 놓고 본다면 개인적으로 리니지 투엠의 전투가 더 나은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번엔 인터페이스를 한번 살펴볼까요? 유아이는 사실 두 게임 모두 디자인만 다를 뿐 서로 비슷한 배치를 보이고 있는데요. 조금 다른 부분이 있다면 린투엠은 창고나 캐릭터 정보창에 들어가면 인게임 화면을 가리지 않는 반면 오딘은 따로 화면창으로 넘어가 인게임이 안 보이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그 외에는 뭐 거의 똑같기에 인터페이스가 똑같으니 편의 기능도 거의 비슷한데요. 오딘이 조금 나은 게 있다면 이 장비 프리셋이 있는 부분과 지도를 찍어 지상이동이 가능하다는 점, 특히 이 방치 모드 덕분에 밤샘 사냥에 부담이 없어 좋았습니다. 그러므로 편의성은 오딘에게 한 표를 주고 싶네요. 커뮤니티는 엔씨소프트의 퍼플 기능 덕분에 리니지 투엠이 더 나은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피씨와 모바일을 자유롭게 연동하는 기술은 확실히 다른 게임과는 다른 독보적인 기술을 선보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컨텐츠도 같은 리니지류 게임이기에 비슷한 부분이 많았는데요. 스토리는 뭐 거의 존재하지 않았으며 일종의 돌발 임무인 자리채까지 서로 같은 컨텐츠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뭐 정확히 말하자면 오딘이 따라한 거죠. 아, 이 스토리 부분은 사실 오딘에게 더 실망적인 부분인데요. 북유럽 신화 스토리를 자신들만의 아이덴티티인 것 마냥 엄청나게 홍보를 해놓고서는 막상 게임성은 리니지 판박이라 개인적으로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뭐 리니지하고는 조금 다른 컨텐츠를 보면은 여기 발할라 대전이 있겠네요. 발할라 대전은 삼십 대 삼십 팀 대전으로 나의 전투력뿐만 아니라 팀과 상대의 전투력에 의해서 승부가 결정나는 점이 개인적으로 개인 위주인 리니지 투엠보다 진입장벽이 낮아서 좋았습니다. 또 리니지의 던전은 한 공간에서 다수의 몹이 등장하는 반면 오딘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인던의 모습처럼 앞으로 나아가며 진행하는 부분은 물론 마지막 보스전에서는 다양한 연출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레이드 또한 독식을 하는 리니지와 다르게 모두가 참여하여 함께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요. 특정된 유저들만을 위한 컨텐츠가 아니기에 개인적으로 컨텐츠는 오딘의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사실상 리니지의 컨텐츠는 피케이하고 공성전이 전부죠. 자, 마지막으로 과금성으로 가봅시다. 심한 욕설이 나올 수도 있으니 주의하시고요. 우리 오딘 까면 배 아픈 사람들은 미리 퇴장해주세요. 자, 우선 린투엠은 거의 뭐 성장에 필요한 모든 것을 캐시 아이템으로 팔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컨텐츠는 발전이 없지만 패키지는 항상 매주 발전해왔으며 긴급 점검을 하면서까지 패키지를 내놓는 파렴치한 운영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패키지에는 영국 컬렉션이라는 아이템을 끼워 팔아서 많은 유저들에게 쌍욕을 먹기도 했는데요. 최근에는 민심을 의식해서인지 이렇게 기간제를 적용하여 팔아제끼는 악마도 울고 갈 운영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저도 이 상술에 넘어가 이 게임에 오백만 원을 썼는데요. 아이 개휘발착 같은 새끼들. 어우, 생각하니 또 열받네. 이런 퉤! 쥐니. 또 직업은 뽑기를 통해 정할 수 있으며 일반부터 신화까지 나눠진 등급은 엄청난 추가 스탯과 함께 컬렉션 효과까지 더해져 누가 더 많이 뽑았냐에 따라 유저들 간 스펙 차이는 어마어마하게 벌어집니다. 이것은 아가시온도 마찬가지인데요. 또 희귀 스킬까지는 누구나 배울 수 있지만 주요 영웅 스킬부터는 획득이 거의 불가능하며 패키지에 포함된 재화를 통해 확률 뽑기로 배우게끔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신화 스킬까지 쳐팔고 있구만. 이 전체 서버 수량 제한 걸어놓은 거 봐라. 겁나 이것도 개같은 상술 중에 하나죠. 장비도 마찬가지로 최상위 장비를 포함한 모든 장비를 뽑기로 쳐팔고 있습니다. 지금은 석궁만 팔고 있지만 매주 상품이 바뀐다는 거. 물론 이런 상급 장비들은 보스들이 주긴 하지만 보스는 이미 그들만의 컨텐츠나 다름이 없죠. 이 보스 근처에 갔다고 죽이는 게 리니지인데 이 말 다 했죠. 여기에 지폰이라는 컬렉션을 어떻게든 만들어서 패키지로 쳐팔고 있으며 스탯을 올려주는 각성이나 숙련도까지 모든 것을 다 캐시 상품으로 연결하여 패키지로 구성해 팔아제끼고 있습니다. 이젠 하다하다 영웅 확정권까지 팔고 있구만. 진짜 게임사 영웅까지 팔 기세네.
특히 이 아인하사드 시스템은 은총이 없으면 아이템도 안 줍니다. 거의 뭐 강제로 이 삼십 일짜리 은총을 채워주는 정액제를 울며 겨자 먹기로 구매해야 한다는 거죠. 자, 이번엔 오딘으로 넘어가 볼까요? 오딘도 똑같이 일종의 변신인 아바타가 존재하며 린투엠은 서비스 후 일 년이 다 돼서야 신화를 출시한 반면 오딘은 처음부터 신화 등급을 쳐팔고 있습니다. 다만 내가 선택한 직업에 한해서 전직 직업인 두 가지만 뽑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이게 진짜 리니지를 하셨던 분들이라면 엄청 큰 장점이라는 거 누구보다 잘 알죠. 다만 같은 등급이라도 티어가 나눠져 있고 높은 티어일수록 뽑기 확률이 낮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컬렉 효과는 누적 개수에 따른 효과이기에 리니지처럼 짝을 찾아서 뽑아야 하는 부담이 줄게 됩니다. 이것은 탈 것도 똑같은 시스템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템 컬렉 효과가 적기에 린투엠처럼 핵과금러 한 명이 수백 명을 상대할 수 있는 엄청난 스펙을 갖지는 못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 오딘도 마찬가지로 다양한 패키지를 팔고 있는데요. 뭐 사실 지금 당장 봤을 때는 린투엠보다는 약한 패키지들을 내놓았지만 오픈빨이 빠지고 매출이 감소한다면 다양한 시스템을 추가하여 패키지 상품과 연결할 가능성이 매우 클 거라고 봅니다. 현재만 놓고 봤을 때는 리니지 하던 분들은 당연히 괜찮겠죠. 스킬도 안 팔고 장비도 안 팔고 패키지에 컬렉션도 없고, 물론 처음에 이거 하나 끼워 팔긴 했지만 그 효과가 미미하죠. 다만 린투엠의 패키지는 대부분 다이아로 판매하는 반면 오딘의 패키지 대부분은 현금으로 판매하기에 게임 내 템을 팔아서 못사게 막아놓은 점은 진짜 속보인다 카카오야. 이거 절대 가볍게 볼 문제 아닙니다. 초창기 린투엠은 무과금도 노력한다면 출시한 패키지 모두 사는 사람이 있을 정도로 현재까지도 다이아로만 패키지를 판매하고 있는데요. 이 새끼들은 현금으로 쳐판다는 거, 다이아로 뽑으려면 뭐 효율 안 좋은 깡소환이나 해라 이거죠. 진짜 현금 패키지에 컬렉 쳐넣으면 그거야말로 리니지보다 더한 겁니다. 알았지 카카오야? 과금성은 뭐 지나가는 개돼지 새끼도 알고 있듯이 린투엠이 훨씬 이 잣같은 과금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 오늘 리니지투엠과 오딘의 비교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뭐 이래나 저래나 그나물의 그밥, 쓰레기는 쓰레기인 모바일 게임인 거는 두 게임 다 변함이 없다는 거는 확실하다고 봅니다. 이번에 오딘이 흥하면서 앞으로 리니지와 똑같은 게임성의 그래픽 좋은 모바일 게임들이 리니지보다는 조금 혜자스러운 비엠으로 계속해서 출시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요. 뭐 그렇게만 출시해도 좋다고 찬양하는 사람들이 넘쳐나니 이 게임사로서는 뭐 선택권이 따로 없죠. 그래서 오늘 내용을 한 줄 평으로 요약을 해보자면 K게임은 망했어. 이런 휘바.